<laughs>
<laughs> 무패, 무패, 근데, 힐러 뭐 하세요?
오케이, 빼. 저 남는 거 할게요. 제가 맞출게요.
갱도님 딜러예요.
딜러예요?
네, 갱도님 딜러, 딜러.
네, 위에부터 탱딜
어, 뭐야?
갱도님이랑 뮤츠님 딜러.
깜짝이야.
엄매.
네.
뮤츠님이랑.
갱도 밑에 딜러.
갱도님 딜러.
나 어떡하나?
픽 안 바꿔줘요?
멜띠.
갱도님 픽 바꿔야 되는데?
어, 바꾸면 돼요. 잠깐만요.
오케이. 야타 들고 일단.
갱도님 꽂아야지.
바티 할까?
아이고, 매.
<laughs>
오늘도 아주 날카로워 보이는데. 내 의지가 꺾이지 않는다면 내 화살 또한 절대 무뎌지지 않는다.
어떡하나.
머리 말하는 거였는데 뭐 상관없겠지.
파이팅.
오케이, 매젠 할게요.
파이팅.
저희 조합이.
확인, 확인, 확인.
어, 네.
피 관리 좀 하면서 할게요, 그러면 천천히. 시그마, 시그마 정크.
네. 어, 그,
정크 한 대. 2층 밀게요, 이거.
네.
네.
아, 이거 우리 밀 수 있나? 그냥 poking 할까? 지금 밀어내긴 해야 되는데.
지금 밀죠?
어머, 한 명, 한 명.
가시죠. 뭐야, 위치 밀어줄래?
잠깐, 잠깐.
어우, 나 죽을 뻔.
시그마 코메디 빠졌.
크기가 있어요.
아이고, 매.
아, 우리 야타 없, 아니, 메르시 없다, 이거.
뒤쪽에 약간.
가면 안 된다.
저 1층 갈게요, 그냥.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화물 한번 눌러줘야 돼.
천천히 가자, 이거.
우와, 뭐야?
어머, 와우. 다 터졌다.
아, 이거 힐 딸린다.
어?
일단 그거 해놓긴 했어.
다 올라가요.
키리코 할게요.
우리 메르시가 그거 해서 먼저 가고 이거.
음, 잠깐, 잠깐.
유진 같이 밀어주면 가시죠.
2층 일단 밀어놓긴 했거든요.
네.
나 잔다.
어, 그치, 오케이, 나이스.
하나 필인데.
힐하고 있어요.
정크필.
1란 중.
정크필.
1란 중. 1란 중.
네, 나이스.
야타 보자, 이거. 야타 보자, 볼래? 시그마 보자. 알겠어요. 이거 앞에 좀만 갈게요, 저.
뭐야. 네.
힐 빠지고.
잠시만요. 제가 화물 밀게요. 앞에 푸시.
나 이거 멀 길게 안 갈게.
네.
정작 빠지고. 이거 맛집인데, 이거.
나 뭐하지? 어우, 생각 없이 들어갔다.
한 번만 살려주세요.
와우!
죽었어요?
와, 아!
까비, 까비.
될 것 같았는데.
까비, 까비, 까비.
<laughs>
케어 중, 시그마님.
끊었어요.
나이스. 이거 큰데?
나이스. 어, 오케이.
여기, 아, 시그마 강타.
와, 뭐야?
뺐다가, 뺐다가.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오케이, 저 궁 있긴 해요. 이번 타 열게요. 천천히.
오케이. 나의 피 관리 좀 하고. 나이스.
가자.
밀래?
응,
시그마 강타. 야타. 이거 밀자, 안에 밀자, 안에 밀자.
케어 돼요, 케어 돼.
응,
오케이.
지금 앞으로 쭉 갈까요, 저희 둘?
오케이, 가능.
오른쪽 하나?
하나 그거 맞춰놨어.
케어 중, 케어 중.
아씨. <laughs>
<laughs>
응.
시그마 강타 됐다.
오케이.
그게 귀여워, 귀여워.
이거 피 관리 안 되는데.
나이스.
어,
메이 그거 없어.
트롤 뺐고. 이거 시그마 볼게, 시그마. 시그마 혼자.
시그마 확인. 시그마 기절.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벽 깔아놨어, 앞에.
오케이.
이거 한 번 더 오네.
아, 귀여워.
메이 피해, 메이 피해.
시그마 살릴 수 있어.
아,
아, 나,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살릴 수 있나?
왠지 있어요? 하고,
개피.
해줘. 해줘, 우리 팀.
해보자, 해보자. 우리끼리 해보자.
궁 써. 솔저 궁 써. 메르시 살려.
어,
와, 미안해요.
아이고.
아, 쏘리, 쏘리.
괜찮아, 괜찮아. 다시 가, 다시 가자.
나 솔저만
네,
저 궁 못 빠졌어요.
보고 있었어. 됐어. 시그마 궁에 만 빠진
고마워.
나노랑.
것 같은데요?
우리 팀 천천히 가야 돼.
응.
오케이.
시그마 궁에 메이 궁이었는데 메이 빠졌어.
이거 내가 그거
나노도 빠졌어.
나노 빠졌대요.
봐줄게. 확인. 이거 2층 밀자. 이거 근데 메이 때, 메이 없다. 시그마 뛰었거든? 하나도 피해.
아, 네,
다 피해, 다 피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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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귀여워.
야타, 야타.
나이스.
먹어줄게, 먹어줄게, 먹어줄게.
어, 저 알갈.
와.
해서디까지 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나니 그거 TP 탔어요, TP.
해서디가 필이거든?
네,
예, 밀어드렸어요.
원숭이 나오고.
감사합니다. 아,
겐지 개피.
겐지, 겐지 필.
아, 나 실수했다.
이거?
어, 헐.
겐지 던졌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1벤 빠지고. 이거 캐서디, 캐서디.
네, 케어 돼, 케어 돼.
아니,
하고 있는 중. 더 나가도 돼요. 오.
좀만, 좀만 기다려.
여기 있어요? 솔저님. 가자, 가자. 윈스턴 빨렸다, 이거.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원숭이, 어, 왜 크게 붙었다.
여기 야타. 먹어줄게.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아,
이거 윈스 바로. 윈스 바로.
빨리 케어 돼.
원숭이 죽었어요.
야타, 야타, 야타.
맞다. 약간 딸피.
캐서디, 나이스.
오,
아, 잘 밀었다.
와, 아, 뭐야.
오, 탱커가 너무 편하게 줬는데. 굿.
<laughs>
역시.
나이스.
딜러 처음 해보네, 바뀌고 나서. 어렵다.
킥도 잘하시네.
아, 뭔가, 훈련장에서 쏠 때랑 느낌이 다르네요. <laughs>
<laughs> 뭐를 할까요?
이거 힐러 좀 공격적으로 해도 됨. 저 좀 피관리 열심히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 맵이, 편하신 거 하세요, 이친이. 제가 맞출게요.
네,
모든 군인에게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
잘해봐요.
네 목숨 붙여놓는 일에는 관심 없다.
저 할 줄 아는 게 <laughs> 별로 없어가지고 딜러가.
하지만 바짝 붙어만 있으면 어떻게든 살아남을지도 모르지.
아, 솔저면은 국밥 아닌가요? 지금 솔저 사기던데?
그래요?
맞아.
앵도님 에임이면 뭐 다 잡죠?
<laughs> 끝났다. 우리 어디 있어야 돼?
2층 일단. 홀딩 제가 코너에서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있어도 괜찮나요, 혹시?
할게요.
어디요?
네네네. 아, 거기요.
네네네.
거기 좀, 근데,
거기, 여기로 와셔야 될 거예요, 하다가.
예.
<laughs>
빨리, 빨리 빠져야 될 듯.
네, 한 발 몇 발 쏘고 빠셔야 될, 나선안 쏘고. 오케이, 윈스 나왔고.
원숭이.
설교에 달아나.
저, 방벽 터져요. 3, 2, 1 뺀다.
온다, 여기 와요.
아, 케어 돼. 올라와, 올라와. 케어줘, 케어줘.
바이바, 켜줘.
케어줘.
불사 깔아놨어. 완전히. 아이고.
아이고 매.
어, 진짜 남았어요.
윈스 개피.
큰일 났다. 오케이.
아이고 매. 나이스.
나이스.
야타 하나, 야타 하나. 여기 솔저도 있다. 못 가겠다, 이거. 솔저는 잡으면 한데.
2층 윈스턴이요? 저 내려갈게요. 와, 어떡해.
아, 미안해요. 아, 10분 바로 썼는데.
아니요, 아니요. 제가 <laughs>
이거 이거 모아 쪽에 조심.
더 빨리 내려왔어야 됐는데.
까비.
이거 여기서 홀딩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호빵 빠졌다, 이거. poking하자. poking 열심히 해보자, 이거.
오른쪽에 빌가
오른쪽 각 조심.
몇 개 많아요?
들어가. 괜찮아.
윈스 들고 던졌다.
원숭이, 원숭이 부조화.
호빵 나와야 돼.
오른쪽에 하나.
응. 어,
어,
어, 왜?
어,
그 검정 표현하지 모르고 쏴버렸어.
어, 어,
소지 잡고. 윈스 필 던졌다, 나이스.
어, 뭐야. 응.
조심, 조심. 나 빠진다.
아,
왼쪽 다리에 쏠져 있어요.
엄마면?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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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면에 막아줄게, 내가.
잘 봐뒀다.
이거 셋 빠졌고.
아, 아,
윈스 쳐봐, 윈스 쳐봐. 이거 셋, 셋. 하나, 둘, 셋, 밀자.
아, 아, 걸렸다.
아, 오케이, 오케이.
머리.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어, 이거 나 안 빠진 줄 알았는데 빠졌네.
아니.
아니, 빠진 줄 알았는데 안 빠졌네. 일부러 모션 보고 기다렸다 갔는데.
아이고,
내가 살려줄게요.
아이고, 세상에.
치유받고 싶으면 이리로 와.
천천히 할
못 살려줘, 이제.
여기 안에 아까 있어요.
어,
이거 빠지자, 빠지자. 따라와봐, 따라와봐. 그 1층이 거기 위험해, 거기 위험해.
거기 힐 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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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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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나 큰일 났다.
케어돼, 케어돼, 케어돼.
여기, 여기,
솔저.
여기,
여기, 여기,
죄송해요.
어, 죄송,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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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여기, 여기, 여기서 다시 왔다.
뒤로 뺄게요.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 불사 있어요?
확인,
케어 안 돼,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안 돼.
확인, 확인, 확인.
목표를 포착해.
우와, 이거 큰일 났다.
어, 솔저 있어, 솔저 있어.
그래서 어딘데?
아, 그런다. 아이고,
어머매.
솔저 아직 뒤에 있어. 응, 골목.
나이스. 버틸 것 같은데.
가는 중이요.
버텨만 주세요.
네.
나이스. 왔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엄마야.
뭐, 아, 나이스.
잘못 눌렀는데.
<laughs> 다이슨이 호빵 쳤어. 겁나 귀여워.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laughs>
아, 야, 이게 뭐야.
다이슨님 쪼르렁 쪼르렁 맞다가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다가 호빵 깔았어. 귀여워. 아,
대박이다.
재밌네.
와, 저 꿀이니.
아우, 나이스.
야, 야.
아, 다
나이스. <laughs> 좋은데요?
재밌겠다. 재밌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수수께끼 경쟁전. 오, 재밌겠다.
랜덤이야.
네, 아마 다 랜덤이에요.
어, 오,
그러니까 게임 하다가 계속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딜러 5명이 될 수도 있고 탱크 될 수도.
헐, 재밌겠다. 헐,
개꿀잼 개꿀잼.
어,
이거 죽고 나서 바뀌는 거죠?
아마도?
그거 픽이.
네, 아마도. 그래서 저 그 비밀 그거는 네, 저 처음 해봐가지고 아마 죽고 나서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
음.